왔냐? 반갑다. 이번 메시지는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자와 만남, 믿지 않는 사람이 믿는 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하는 거짓말에 대해서 내가 말해주마. 여기서 믿는 자란 것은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자, 개신교 예수님. 자, 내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여기에 속아서 넘어가가지고 결혼해가지고 작살난 사람들이 너무 나를 찾기에 올린다. 자, 믿음이 없는 자가 믿는 자를 너무 좋아해서 나 당신이 사랑하는 그 예수님을 저도 관심을 사랑을 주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예수를 믿어볼 테니 저와 같이 만나요. 또는 나 당신과 사귀고 또는 결혼하면 꼭 같이 예수를 믿을게요. 당신처럼 예수를 믿을게요. 교회를 다닐게요. 자, 라는 이 거짓된 말에 속아 넘어가지 마라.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믿고 싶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믿고 싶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예수가 아니야. 길거리 가서 예수 믿으십시오 라고 했을 때 그 사람들이 아, 예, 알겠습니다. 그게 사람이냐 도라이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는 거다. 그렇기에 믿는 자가 믿지 않는 자의 그 간절한 또는 애절한 또는 그 강한 그 거짓 메시지에 고백에 눈물의 간청에 속아서 결혼해가지고 종교가 틀리고 또는 자신은 믿는데 상대는 믿지 않아서 눈물의 나날을 보내고 그러지 마라. 알겠느냐? 종교가 틀리면 특히 개신교와 다른 종교 또는 무신론자들하고는 살아가는 인생의 가치관 자체가 틀리기 때문에 삶이 답도 없고 서로의 신앙도 다 사라지고 또 개신교인이라면, 크리스찬이라면 자기 신앙도 사라져버린다. 알겠느냐? 젊을 때 피 끓는 로맨틱한 열정적 사랑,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고 인생을 망치지 마라. 여럿 지금 망쳐지고 있다. 알겠느냐? 물론 여기서 좀 조심스럽게 말을 해야 될 부분이, 그럼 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는 거면 그러면 그건 뭐 선택받은 사람들만 하나님 믿을 수 있나요? 자, 우리가 간절하게 하나님을 만나게 원한다면 하나님도 만나주시지. 간절하게. 그래서 또 내가 하는 말에 또 혹해서 이상한 해석을 하지 말고 그만하자.